다니엘103 후엠아이 2022년 12월 15일. 어제 8기 무릎신학교 수강 신청 학생 명단을 확인하는 실시간이 있었습니다. 은사자님들과 수강 신청을 추가하기도 하고 바꾸기도 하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방클 목사님의 수고하심에 진심으로 감사가 느껴졌습니다. 목사님의 목소리에 피곤함이 역력함에도 한 사람 한 사람 귀히 여기시고 챙겨주시려는 그 마음, 그 마음 써주시는 사랑이 정말 작은 예수 그 자체였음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느꼈지만 때로는 안타까움으로 또 솔직함으로 사랑을 표현하심이 저는 참 좋았습니다. 팀장님들과 코칭 스태프님들을 훈련시키시고 어찌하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몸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훈련을 시키시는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열심히 하는 것이 포기하지 않고 잘 따라가는 것이 보답이라고 생각하며 한나투 성전, 한나투 무릎신학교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고 성실하게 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방클 목사님 바라크, 코칭 스태프님들 바라크, 8기 무릎신학교 학생 은사자님들 바라크. 주님 감사합니다.